기업의 투자 등 경영에 대한 의사결정은 단순히 법인세율뿐 아니라 기업의 재무상태 및 투자에 대한 불확실성 등 여러 가지 다양한 요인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기업의 특성을 가능한 한 통제한 후에 법인세율 변화가 실제 기업 투자에 미치는 효과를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증 분석 결과 우리나라 상장기업은 법인세율이 인하될 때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투자를 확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상장기업을 분석한 결과 법인세 평균 실효세율이 일 퍼센트포인트 인하될 때 투자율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법인세율 인하의 투자 확대 효과는 기업 경영진의 사익 추구를 방지하였다면 더욱 확대되었을 수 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냐하면 경영진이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여 합법적으로 사익을 추구하거나 불법적으로 기업 자금을 유용하는 등의 상황에서는 투자에 대한 왜곡된 결정이 발생하여 법인세율 인하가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왜곡으로부터 파생되는 부정적인 영향을 구조모형을 이용하여 분석한 결과 우리나라 경영진은 미국에 비해 사익 추구가 무려 아홉 배나 높았고 경영진의 사적 이익 추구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법인세율 인하 효과를 단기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법인세율이 다시 인상되면 경영진은 기업 자산에 대한 사익을 더욱 추구하여 고용 및 투자의 부진이 악화되고 이에 따라 소득분배 효과도 미약할 수 있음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법인세율 인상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으며 기업 경영에 대한 내부 감시 감독 기능을 강화하여 경영진의 사적 유인을 통제함으로써 경영진이 고용 및 투자 등에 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